또 코치 선생님 어머니와도 이렇게 키스를 하는 걸 보면요.
네. 자, 이제 손연재 선수가 등장을 합니다.
아, 우리의 자랑스러운 손연재 선수. 네.
자, 볼에서 이미 은메달을 땄던 대한민국의 손연재. 자, 리본에서 또 어떤 역사를 쓰게 될지. 좀 이제 준비 동작이 좀 길죠? 이제 리본 종목은 손연재 선수가 정성을 다해서 이제 좀 준비를 합니다.
네. 처음부터 쉬운 동작이 아닙니다.
그렇죠.
네.
자, 그래서 탁 차오르는 거죠. 오, 지금은 좀 생각했던 이게 벗겨져야 되는데 지금은 약간 감겨 있었어요.
네, 조금 길이가 더 길게 뻗었어야 되는데 조금 백조의 호수의 음악에 맞춰서 발레곡이죠.
네.
아주 경쾌한 댄스 스텝을 하고 있고요.
자, 회전 동작. 음악과 참 조화를 잘 이루고 있죠.
네. 18회전. 오늘 무사히 다 해보내네요.
네.
1.8의 그런 난도가 됩니다. 1회전에 0.1씩이니까요. 18회전 했기 때문에 1.8. 네.
네, 마무리 지었습니다.
네.
시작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지만 그 이후에 다시 궤도로 올라왔어요.
네, 조금 흔들렸죠? 네. 네. 보에테 피봇은 정말 손연재를 따라가는 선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자, 손연재 선수도 이렇게 해서 카잔 유니버시아드 대회를 모두 마무리를 짓습니다.
네.
어쨌든 우리에게는 은메달이란 큰 선물을 했기 때문에 이 결과에 상관없이 우리 손연재 선수 많은 박수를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네. 15년 광주 유니버시아드 대회 홍보대사로 얼마 전에 위촉이 되었죠. 네.
그렇죠.
그래서 여러 가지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.
네. 이제 잠깐의 휴식기를 갖고 바로 또 세계선수권 준비를 또 해야 되니까요.
네, 그렇죠. 네, 4회전의 퐁시의 회전은 아주 잘 해냈고요.
네. 피봇 회전 동작 18번을 해냈고요.
네.
자, 이제 마무리하는 동작이죠. 자, 대한민국의 손연재.
네, 지금 러시아 코치 리페르도바가 나와 있는데요.
자, 난도가 8.8, 실행 점수가 좀 아쉽네요. 역시 거기 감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렇군요.
8.72 평가받으면서 17.5가 됩니다.
저 뒤에는 또 우리나라 국가대표 코치 김주영 코치가 또 있는데요.
네.
열심히 지금 지도를 하고 있어요.